저는 페이스북을 참, 보고 참여하게 됐는데 우연히 들어갔다가 외교 캠프란 게 있어가지고 제가 한 일 년간 외교관의 꿈을 꿔왔는데 제가 그동안 판검사만 꿔오다가 외교관의 꿈을 갑자기 꾸니까 너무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가지고 아, 이거 혹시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찾아보니까 선착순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칠월 삼십 일쯤에 신청을 했는데 와, 이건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그날 바로 부모님 설득시켜가지고 바로 신청했어요. 어, 저는 다 좋았는데 김상우 선생님 강연을 듣고서 자신감을 얻었는데요. 저는 평소 되게 소심해가지고 누구 앞에 나서 누구 제가 제, 저는 생각이 있고 저도 할, 말할 수가 있고 저는 저 앞에 있는 사람보다 잘할 생각이 또 있는데 자신도 있는데 자신 그 말할 그 앞에 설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맨날 속으로만 움켜두고 뭐 뒤에서 박수 쳐주고 환호해주고 그렇게만 했었거든요. 근데 그 어제 강의에 듣고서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나서지 않으면 과연 누가 날 위해서 나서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 강의를 듣고서 자신감과 누구 앞에 설 수 있는 용기와 누군가에게 뭐라 듣더라도 이렇게 꿋꿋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얻게 된 것 같아요. 저는 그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맨날 말로만 엄마 사랑해 이러면 응 나도 막 이런 식으로만 표현하는 거여가지고 되게 쑥스러워하는데 제가 사람을 좀 잘 사람을 좀 무서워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그 제가 작년에 외고로 간다고 입시 준비했을 때도 모든 사람이 다 반대했을 때도 찬성해주고 지지해준 게 저희 부모님이니까 항상 고맙다는 생각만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솔직히 사십삼만 원이라는 돈을 보고서 아, 내, 나 따위가 무슨 이런 데 가겠냐고 사십삼만 원이나 하는데 그런 생각을 막 그냥 포기하자 이러고 있었는데 부모님께 얘기해보니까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겠냐, 이런 데 꼭 가고 싶어 하는 데 아니냐 그런 말해주셔서 너무 감동받았고 저도 이렇게 신청하라 해서 신청하고 그 다음 바로 일하시는 와중에도 바로 입금해 주신 것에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올 때는 제가 사십삼만 원 모아서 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